기술 따위에 목숨 걸지.
<laughs> 잘하네. 사실상 이 한 번 더, 이 빨리 뺄 수도 있었는데 저거 한 번 더 째고 하네.
사람을 해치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야.
아! 아니, 나 노릴 줄 알았는데 안 노리네? 생각해보니까 이거 풀 써도 딱히 의미가 있나? 1, 2, 3, 8. 그래, 간 줄 알겠지. 야, 이 씨발 무슨. <laughs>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저건 생각을 못했네. 근데 어차피 이 W 안 맞아서 상관없긴 한데.
난 혼종이 아니다. 내 스스로
11대 2! 이걸 되돌리는 방법. 우리 서포터를 버리는 게 훨씬 더. 아니, 그냥 top이 서포 가면 저렇게 돼요. 서포 챔을 안 쓰는 망나니가 아니, 이제 망나니류 챔프를 하는 사람이 하면 저렇게 돼요. 뭐야 이거. 뭐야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답이 없어? 뭐 씨발 저거는 뭔 다이브냐? 그걸 끌면은 지가 뒤질 거라는 생각을 안 해봤나?
탑을 파괴했습니다.
굉장히 엄청나.
학살 중입니다.
뭐하는 새끼들이야? 아니 <laughs> 이거는 뭐 애들이 멍청하게 해서 우리 팀만 멍청한 게 아니었어.
싸우는 게 내 일이야. 아주 잘 나가는 밥벌이다.
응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너네는 씨발 나 있는 곳에서 하면 꼭 망하더라.
학살 중입니다.
쟤네는 꼭 나 있는 데서 하면 망하더라.
제압되었습니다.
전장의 지배자.
병신. 진짜 알아서 다 처막는다. 파이크한테 돈을 줬냐고. 파이크한테 돈을 왜 줘요? 제가 먹고 살기도 힘든데. 파이크 알아서. 파이크가 돈 먹었으면 얘는 대체 얼마나 처먹은 거야? 한 판에 한 200만원 정도 처박았겠는데? 한 200만원 정도 세나는 처먹었겠는걸? 안녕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장의
너 오기만 딱 기다리고 있었다고. 다른 애도 안 보고. 너 올 것만 딱 알고 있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너 어뷰니? 씨발? 진짜 어뷰 아니냐고 너는.
전상의
응? 뭐 씨발 저쪽 미드도 어지간히 대단한데 씨발.
적이 학살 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졌어. 야, 두 명이 진짜 사람 아니게 못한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진짜. 분당 줘? 하하하, 저걸 지네 씨. <laughs> 아, 일부러 평타 안 때렸는데 이제 킬 주려고 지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대단하다. 저 서포 데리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케이. 아, 저 서포 데리고 어떻게 살아.
패배.
4kill 5대 탄 것도 놀랍다.